어떠셨습니까?
저는 특히나 그 수영장 있었던 그 집이
아, 수영장이 거기서 나와.
또 우리 반려견이 똘똘이도 키울 수 있고.
네, 예, 너무 좋았고 너무.
네. 저는 또 그 쇼 계단 중심에서 특이한 계단을 보면서 아파트에서 보지 못한 새로운 감성들.
그리고 이 포천 히어로, 포천 히어로 이 집.
포천 히어로. 예술이죠.
예, 아버님의 히어로, 아버님을 히어로.
여기.
예.
와.
너무 이쁘다.
뒤에 단풍나무도 있고요.
와, 밭도 너무 이쁘네.
엄청 넓고
잘 가꿨다, 그죠? 네.
너무 잘 꾸며놨어.
아, 조경이 너무 멋있는데요?
아니, 너무 이쁘게 꾸며놨어. 아니, 소나무도 있고 여기 단풍나무도 있고.
여기엔 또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사과나무, 자두나무 이런 나무들이.
네. 네네네. 정말 너무 많은 나무들이 있어, 진짜.
아, 과실.
어머 어머, 유실수가 있네.
와.
야, 다 산지직송이네.
앵두나무가 있어. 와.
집도 너무 예뻐.
그리고 지금 옆에 보시면은 옆에 기와집이 있잖아요.
네.
그러네요.
제가 2층을 올라가 봤는데 2층에서 보이는 전망이 이 기와집 때문에 더 예뻐요.
네. 그렇지.
마치 한옥마을에 온 듯한
네, 맞아요.
그렇지.
느낌.
진짜.
아,
저도 지금 보면서 이걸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야, 너무 멋있다. 저 한옥집이.
야, 이쁘다. 왜
야, 저 의자 봐.
이렇게 넓어?
벌써부터.
벌써 좋죠?
벌써 좋아요.
일단 신발장이 널찍하잖아요.
넓어, 넓어. 진짜 넓어.
그리고 여기 신발을 앉아서 신을 수 있게 딱 이렇게 또.
아.
딱 좋다.
벤치도 만들고
배려죠, 배려. 심지어 푹신푹신해.
오.
예. 그리고 이 밑에도 그냥 깨알 공간.
아, 수납 공간 이렇게.
예, 수납 공간이 다 있고요. 그리고 지금 천장을 보시면
굉장히 높아요.
야, 이거는 친구 재야겠다. 재야겠어, 이거는.
5m 넘을 것 같은데요?
5m가 넘는다고? 5.6.
아.
전문가네. 맞췄어.
이렇게 넓고 딱 트여가지고 또 마음도 뻥 뚫린 것 같고 숨겨놨는데 여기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또 뭐죠?
한번 보시죠.
뭐야?
뭔데, 뭔데?
자, 보세요, 저기.
아, 제발, 제발. 나 정말 영웅 씨, 제발 나 정말 감동쟁이 정말.
우와!
여기는 스튜디오로 써야겠다. 너무 이쁘다.
아, 일단 여기 너무 좋다.
네.
예.
여기서.
엄마가 부르면은 내려가 볼 필요 없이 엄마 이러고 바로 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소통을 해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지금 굉장히 이번에 리모델링 할 때 굉장히 트렌디한 거를 반영을 했다.
저도 이거 예전에 살던 집에다가 이렇게 꾸미고 싶어가지고 그냥 아무나무나 주워와서 했다가 다 썩어가지고.
예. 아무나무나?
예. 아무나무나.
진짜? 나무가 썩은 걸 봤다는 건 안에는 거의 무식한 수준.
거의 뭐 검은 색깔 다 튀어나옵니다.
예. 아작났지. 가루가 되지 원래는. 그냥 생나무.
코팅을 안 하고.
전혀 안 하셨네.
돌 있는 데까지만은 저희 집 마당이에요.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예.
그렇게 넓은 마당은 아니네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파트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셨으면 사실 마당 관리하는 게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처음 시작을 이렇게 작은 마당부터 시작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텃밭 앞에 사실 뒤에 부족하다면 여기 전체 다 텃밭으로 꾸면 되죠. 여기다가.
경험해보지 않았던 공간이기 때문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옆에랑 이제 공간이 분리돼야 되지 않나.
정확합니다.
울타리가 없는 게
그렇죠. 울타리 같은 거 하나 쳐가지고 넘어가지 못하게
넘어가지 못하게.
조경석이 보기에는 좋은데 좀 걷어내고 활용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불 빨래 같은 거 있을 때 바로 이게 나와서 예.
아, 그러네요.
오늘 같은 날씨에 딱 이불 걸면 바로 마르겠다.
정말 그 뽀송뽀송하고 그 상쾌한 기분 있잖아요.
네.
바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문도 되게 예쁘다.
일단 저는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요.
예. 어떤 거요? 예.
들어오자마자 문이 파랑색이라는 거.
아.
제가 예전에 살던 집도 제가 파란 색깔 문을 좋아해가지고 파란 색깔로 도배를 했었거든요.
예. 아, 색칠을.
페인트 도배를. 네.
아.
파란색 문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게 그냥 파란색이 아니라 약간 고급스러운 코발트 블루 느낌이 약간 잠깐 나잖아요. 그래서 질리지 않는.
이 블루가 참 난 좋아.
블루가 시원해 보이고 좋잖아요, 또.
예.
고니가 참 좋아하거든. 와, 코발트. 고니가 제일 잘 어울리는 색깔이 코발트 블루야.
본인은 코발트 블루가 잘 어울리더라.
맞아. 정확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움직여!
땅굴이야, 땅굴이야, 뭐야?
움직여!
쭉 미세요.
뭐야?
자, 밑에!
우와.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밑에! 자, 구해좀 주세요.
기대하세요.
최초로 쭉 미세요.
대형 목욕탕이 있어요.
되게 깊어요. 네.
깊어요.
다이빙 자제
봐봐요.
세영이 형
하셔야 돼요.
봐봐요.
깊어요.
깊어,
들어가시면 여기까지
깊어요.
깊네.
네.
와, 깊다.
영웅 씨가 이 정도면은 잠깐만.
여기까지 잠기실 것 같은 세영이 형 들어가면.
와, 이 정도면 진짜 좋아. 목욕탕이 냉탕보다 훨씬 넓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준비 시작.
어우, 세영이 형은 어우.
안 돼, 세영 씨는 안 돼, 안 돼.
까치발 들어, 까치발 들어.
구명조끼 해야 돼.
아, 이렇게 여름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좋다, 진짜.
놀이시설로 최고일 것 같아요.
더울 때.
최고.
이제 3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3층으로 올라가긴 좀 아쉬워서 발코니 한번 볼게요.
이야.
발코니 한번 보겠습니다.
발코니가 있네.
야, 이런 공간 너무 좋아.
어이구, 좋다.
아, 좋죠.
강아지를 키우시잖아요.
예.
강아지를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강아지 전용 방처럼 그냥 강아지 펜션.
그렇죠. 이런 곳에 잔디를 깔아가지고.
이 똘똘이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